야, 이걸 맞는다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맞지, 이 녀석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
넌 못 지나간다.
이렇게 풀 뺐고.
우린 모두 연결되어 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는 극혐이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난 시절들을 꿈꿔요.
넌 못 지나간다.
멈춰!
학살 중
야, 100원 뭐야. 하나 이거 참.
우린 모두 연결되어 있어.
전장의 시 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끝났다. 항복.
난
너무 쉽구만. 야스.
승리.
딜량 <laughs> 이거 뭐야.
고대의 무언가가
그걸 누가 맞니? 와, 자크 뭐야 이거. 아, 실수.
겨울의 바람이 날 인도합니다.
빠이?
퍼스트 블러드.
풀 뺐고용. 보호막 뺐고용. 하요.
프렐요드를
데리고 와, 데리고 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데리고 와, 누구야? 내 이렇게 박살낼라니까 데리고 와. 누굽니까?
천천히.
친구야, 그걸 누가 맞니? 아, 잠깐만. 야, 그거 아니잖아. 그래도 땄으면 됐지. 넌 되졌다. 일로 와봐. 야. 너 일로 와봐. 아, 잠깐만. 나 잘못했다. 근데 너 뭐 믿고 그렇게 까부냐? 어. 너 뭐 믿고 그렇게 까불어? 아, 야, 까불어도 된다. 야, 미안하다. 너 까불어도 되는 친구구나. 야, 씨. 아, 둘이 누가 살아남냐다, 이거. 누가 살아남냐 싸움이다. 나이스! <laughs> 이거지. 아싸, 좋다, 좋다. 이게 뭐야? 어시 묻히자. 아, 어시 못 묻혔어. 와. 아니, 희한한 게 왜 나는 없어?
생명의 흐름을 엿보세요.
넌 못 지나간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나 텔이네. 텔 한 번도 안 썼다. 내 자체 미션. 텔 한 번도 안 쓰고 깨기. 이기기. 야, 그거 들어가? 야, 그거 들어가? 야, 나 죽는다. 통따. 그냥 얘네가 빼네?
트리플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됐다. 끝났다. 제리 온다. 난 놔둬.
적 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 트리플 킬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? 용가네, 쟤네? 우리 사용 안 줄라고? 근데 이거 우리가 뺐었겠다. 수학자 소리요? 과학자 아니어서? 아니, 나 수학자는 처음 들어봤어.
적을 전장의 지배자.
전장의 지배자라는데, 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싸울 때 포탑을 녹여보겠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용 뭐야, 이거. 아이씨. 타워 뭐야, 이거. 아니, 타워가 아니라 벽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안 죽냐? 점화 나이스.
처치했습니다.
우리의 무언가
나 여기 있으면 죽는데? 나 이거 빼자, 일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어떻게 해야 돼? 여기서?
전장의
전장의 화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뭔가 하나 뺐거든요 지금. 오야 깜짝이야 요네. 전설의 지휘함. 자크 너도 죽는 거 아니니? 거기 있으면? 친구 이거?
더블 킬.
이거 아주 그냥 어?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막판에 난리 났네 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좀 끌리지 이 녀석아. CS 왕창 먹자. 아 CS 뺏긴 거 봐 다리우스한테. 야, 뭐 오는데 막 하나씩 다 던져준다. 야 던져준다. 개꿀이다. 아 근데 더블 킬 뺏겼어. 까비. 끝. 와. 오 S 플러스. 아 이거 데미지 미쳤는데 카이사. 감사합니다 봐주셔서. 빠이빠이 뿅. Good night. 구독자 형님들 감사합니다.